다양한 생존 관계가 존재하는 생태계. 모든 생물이 생존을 위해 목숨을 걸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인간만이 생존이 아닌 취미로 다른 생명을 죽이고는 합니다. 먹이사슬의 최상위에 있는 인간으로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른바다 착한 낚시인 이성진입니다. 예, 저희가 오늘은 오션 한국해양쓰레기연구소 대표님과 함께 낚시 쓰레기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한 피해 사례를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려고 지금 이곳에 왔는데요. 대표님께서 오늘 저희가 함께 자리를 해주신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천연기념물로 알려진 큰 고니가 최근에 부리에 낚싯줄이 칭칭 감겨가지고 신고가 되고 구조된 다음에 여기서 치료를 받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충남 야생동물구조센터에 와 있는데요.
네네.
그 피해가 얼마나 심각한지 좀 안에 들어가서 다른 전문가들로부터 좀 설명을 들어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네. 네네. 아, 그래요. 낚시 쓰레기로 인한 피해 사례라고 하니 가슴이 무척 아픈데요. 예, 곧 안으로 들어가서 얼마나 피해가 지금 심각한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푸른 바다를 살리기 위한 그 다섯 번째 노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공주대학교 충남 야생동물구조센터 선임 수의사님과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곳 충남 야생동물구조센터에서 직접적으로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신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공주대학교 충남 야생동물구조센터는 2010년도에 정식으로 개소가 되었고요.
네.
현재는 그 환경부와 충청남도의 지원을 받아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센터는 충청남도에서 발생되는 야생동물의 이제 피해 혹은 조난되는 상황들, 그런 데 발생했을 경우에 현장에 나와서 구조를 하거나 혹은 그렇게 구조되어던 동물들을 접수를 받아서 치료를 하고 다시 그들이 살고 있는 야생으로 돌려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또 역할들과 정보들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야생동물과 그 자연 생태계에 대한 중요성을 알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대표님께서는 오늘 이곳에 왜 오게 되셨는지요?
예, 저희는 야생동물이 쓰레기로 인해서 피해를 입고 있는 사례가 있는지 그 사례들을 수집하러 왔습니다.
네. 네.
큰 고니가 낚싯줄에 칭칭 부리가 감겨서 피해를 입고 있다는 소식을 듣기도 했지만 큰 고니 이외에 다른 동물들은 또 어떤 피해가 있었는지 사례를 수집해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수의사님, 그렇다면 한 해에 구조가 돼서 오는 그 야생 동물의 수는 어느 정도가 되나요?
네, 물론 지역마다 있는 센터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 충청남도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접수되는 구조되는 동물의 수는 연간 약 평균 700에서 800여 마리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700에서 800마리면 상당한 숫자인데요.
그렇죠. 네, 적지 않은 숫자라 볼 수 있고요. 물론 살아있는 상태로 구조된 동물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죽어 있거나 그런 상태의 동물도 훨씬 더 많겠죠.
아, 훨씬 더 많겠네요.
네.
자, 그렇다면 낚시 쓰레기로 인한 야생동물 피해 사례 중에 가장 안타까웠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네. 보통은 이제 낚시와 관련된 그런 도구로 인해서 이제 피해를 당하는 그런 경우가 낚시줄 혹은 낚시바늘, 납추로 인해서 이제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안타까웠던 좀 경우는 특별한 특수한 종이 아니라 그런 종이 아니라 어린 새들, 특히 어린 괭이갈매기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태어난 지 얼마 한 달, 두 달 정도밖에 안 된 어린 개체인데 불구하고 낚시 바늘을 삼켜서 먹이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어서 결국은 빠르게 발견되지 못할 경우에는 계속 굶은 상태로 그리고 낚시 바늘로 인해서 고통스럽게 죽어간다는 거죠.
네. 네. 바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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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그게 또 뒤늦게 발견되는 바람에 회복이 또 어려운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었고요.
네. 음.
그런 것 때문에 가장 조금 자기 생을 좀 제대로 펼쳐보지도 못하고 안타깝게 꺼져가는 생명을 볼 때 많이 안타까웠고요.
음.
좀 또 힘들었던 점 중에 또 하나는 납추를 먹게 될 경우에는 납중독이라는 그런 이제 중독 증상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납중독 치료는 상당히 오랜 기간이 필요합니다.
음.
완전히 회복되기까지.
네.
저희 센터는 최소한 1년간 이상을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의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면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그런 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많이 좀 안타깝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죠.
네. 전국적인 그 피해 사례를 데이터화해서 수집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어느 정도인가요?
저희가 2010년부터 2012년까지 만 한 25개월 정도 자료를 쭉 수집을 해보니까 45건 정도가 수집이 되더라고요.
네. 네.
물론 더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수집한 거는 딱 45건이었거든요.
네네.
그중에서 낚시 쓰레기로 인한 피해가 33건이나 됐었어요.
아, 그 상당한 비중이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낚시 쓰레기가 야생동물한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낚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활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 이후로 단계별로 계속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예, 수의사님, 저희가 지금 이야기 도중에 이 앞을 보니까 굉장히 섬뜩한 무서운 물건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샘플로 채취가 돼 있는데 이게 어떤 것들이죠?
네, 이 앞에 놓여 있는 것들은 저희 센터에 이제 낚시와 관련된 사고로 구조된 동물에서 그 낚시 관련된 납추라든지 뭐 낚시 바늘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하면서 모아놨던 것들입니다.
네네. 음.
그래서 뭐 다 모아놓은 건 아니고요.
아, 그래요. 저도. 네네.
일부를 모아놨었는데, 특히나 최근에 여기 있는 걸 보시면은 큰 고니의 입이, 입술, 혀가 지금 감겨있던 게 낚시 줄이거든요.
네네. 예, 완전 이건 제가 봤을 때도 생활 낚시 용도로 쓰였던 그런 낚싯줄 같아요.
네, 이게 위내로 들어가기 전에 이미 위내도 남아 있었고 혀에 징징 감겨 있어가지고 먹이 활동을 정상적으로 하기 못하게끔 하는 그런 원인이 됐던 거죠.
제가 보기에도. 네네. 아, 네. 안타깝네요.
네.
예, 지금 제가 보기에도 이거는 지금 생활 낚시 소품이거든요.
네.
예, 이거는 어떤 식으로 발견이 된 거죠?
여기 담겨져 있는 낚시 바늘 같은 경우에는 그 작년에 괭이 갈매기, 그러니까 10월 달에가 구조가 됐었는데, 그 괭이 갈매기 식도부터 위 안에까지 이 낚시 바늘이 다 걸려 있는 상태로 구조가 됐던 녀석입니다.
음, 네. 음,
이 녀석은 안타깝게도 이제 낚시 바늘이 걸리게 되면은 비행은 가능하고 뛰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람한테 쉽게 잡히진 않는데, 잡히게 되는 순간이 포획이 됐을 경우에 구조가 됐다는 것 자체라는 사실은 많이 기아 상태에 빠졌거나 거의 죽기 직전의 상태라는 거죠.
음,
그런 상태로 왔기 때문에 사실은 이 친구는 살지 못하고 결국은 죽었게 되었고요. 네.
안타깝네요. 지금 이거는 좀 약간 부피가 큰 것 같은데요. 이건 어디서 어떻게 채취가 된 경우들인가요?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보통은 이제 낚시와 관련된 거니까 물새류들이 많이 이제 사고를 당할 거라 생각하시는데, 물새류뿐만 아니라 맹금류라든지 뭐 산에 있는 까치라든지 이런 친구들 많이 낚시와 관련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네네. 네네.
이거 같은 경우도 이건 나무까지 이제 낚시 줄이랑 낚시 바늘 이런 게 통째로 걸려있던 거였는데, 여기에 날던 새가 낚시줄에 엉켜가지고 그렇게 매달린 채 바둥바둥 되다가 죽었던 경우였습니다.
네. 음, 이렇게 피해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발견이 된 게 이 정도고 발견되지 않은 건 더 훨씬 더 많은 수십 배, 뭐 더 수백 배 더 많이 있겠죠.
훨씬 더 많겠네요. 음.
제작진은 당시의 자료로 사태의 심각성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긴박했던 순간, 꺼져가는 생명을 살리려는 바쁜 손길, 치명적인 신경계 손상을 일으키는 납중독. 인간의 가벼운 선택은 생명을 가볍게 죽이는 선택으로 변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대표님, 그 낚시 쓰레기로 인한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 친환경 낚시 제품 도구들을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또 하나는 물고기를 잡았다가 다시 놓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네.
놓아주실 때 어차피 한번 낚시 바늘에 걸린 고기는 놓아줘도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낚시 바늘은 제거한 다음에 놓아주는 게 좋겠습니다.
네. 지금 대표님 말씀은 어차피 살 확률이 그다지 높지 않은 그런 고기 같은 경우에는 바늘을 완전히 제거하고 죽더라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면 이제 좋은 먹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네, 더 큰 2차 피해를 막을 수 있겠다.
네.
그래서 무조건 바늘은 어찌됐든 간에 좀 불쌍하지만 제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정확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낚시로 인해서 발생되는 사고를 직접 동물을 다루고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안내 표지판 같은 거를 만들어서 특히나 그 저희 데이터를 좀 분석해 보면은 다발하는 지역들이 많이 발생을 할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그런 부분 같은 곳에다가 그런 안내판을 설치를 한 다음에 낚시하는 분들이 낚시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하신 이후에 하는 행위 도중에 그런 부분들이 인식을 하면서 최대한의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자는 거죠.
좋으신 말씀 같아요. 예, 수의사님, 여기 지금 라벨에 붙어 있는 날짜를 보니까 그다지 오래 지나지 않은 그 큰 고니에서 채취한 낚싯줄 같은데요. 고니는 지금 건강에 잘 살아 있나요?
네, 그 치료를 잘 받았고요. 그리고 완전히 회복을 해가지고 현재 서산 쪽에 있는 물새장에서 안전하게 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아, 그래요. 그럼 건강하게 살아있는 큰 고니의 모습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네.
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지금 저희가 충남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 옆에는 재활관리사분께서 나와 계세요. 저희가 지금 그 낚싯줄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은 큰 고니가 여기서 지금 재활치료를 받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왔어요.
네.
지금 이곳에서 구체적으로 하시는 일이 어떤 것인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일단 야생동물 구조센터는 조난당한 야생동물들을 구조해서 치료한 다음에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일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 추가적으로 야생동물에 대한 생태 연구나 아니면 대중에 대한 야생동물 보호를 부탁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지금 이곳에 오기 전에 그 큰 고니라는 새가 천연기념물이라는 얘기를 듣고 왔어요.
네.
큰 고니라는 새가 어떤 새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아시다시피 이제 큰고니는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2급으로 지정을 받아서 보호를 받고 있는 멸종위기 동물이고요.
네.
그다음에 보통 우리나라에 도래하는 큰고니는 매년 약 10월 정도에 이제 찾아와서 다음 해 3월에서 4월까지 머물다가 이제 북상을 하는 친구들인데, 지금 여기 있는 친구는 사고를 당할 당시가 이제 3월 말쯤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구조가 되었지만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북상을 해야 되는 시기를 안타깝게도 놓쳐버린 친구이죠.
아,
그래서 지금 굉장히 무더운 여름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체질과 맞지 않는 이런 환경에서 머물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예.
시원한 곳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환경으로 가야 되는 그런 철새임에도 불구하고 부상으로 인해서, 낚싯줄로 인한 부상으로 인해서 지금 이곳에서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다는 그런 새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안타깝네요.
네.
발견될 당시 상황은 어땠나요?
우선 지금 이 큰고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전에도 두 번이나 구조를 했던 경험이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방생을 앞두고 나서 다시 또 구조가 될 게 조금은 걱정스러워서 추적기를 부착을 해서 보낸 친구였기 때문에 방생을 한 후에 이 친구가 어떻게 이동을 하고 생활을 하는지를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했던 친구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모니터링을 하다가 뭔가 이상한 점이 좀 감지가 돼서 저희가 현장으로 나가봐서 이 큰고니를 이제 관찰을 해봤는데 활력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 부리에 뭔가가 이물질이 있는 게 이제 확인이 되어가지고 저희가 다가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낚싯줄이 입에 걸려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네. 진짜 기구한 운명이네요. 이 새는 벌써 3번이나 그 구조센터까지 오게 됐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정말 안타깝네요.
네.
예, 선생님, 그러면 이 고니는 앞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가지고 야생으로 돌아가게 되나요?
네, 우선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겨울 철새이기 때문에 겨울이 다가올 때까지는 자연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곳에 머물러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아마도 이제 올해 겨울이 되면 다시 한번 방생이 가능할지에 대한 평가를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저 친구가 낚싯줄에 걸려서 들어왔다시피 계속해서 낚시로 인한 쓰레기의 이런 위험이 존재하는 한은 저 친구가 자연으로 돌아갔을 때 똑같은 사고를 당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사실은 방생이 조금 망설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네. 다시 또 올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겠죠.
네네. 제가 알기로는 큰 고니는 이전에 납추를 삼켜가지고 그 납 중독 때문에 폐사한 사례들이 여러 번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사건은 어떻게 해서 발생이 되나요?
보통 이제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이제 납으로 만들어진 봉돌이 이제 바닥으로 내려앉으면서 수초나 돌에 걸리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네. 네.
그리고 그걸 풀어내기가 사실은 어렵기 때문에 쉽게 끊어지고 또 쉽게 끊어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버려지는 납을 이제 큰 고니와 같이 물에서 생활을 하는 야생동물들이 먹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특히나 큰 고니 같은 경우는 고개를 거의 물의 바닥까지 이렇게 박고서 수생식물의 뿌리 같은 거를 즐겨 먹는 그런 친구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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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강의 바닥을 샅샅이 뒤지는 거죠.
예.
그 과정에서 납추를 먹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네, 네.
특히나 야생동물이 굉장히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납추를 하나라도 먹게 되면 심각한 납중독에 걸려서 여러 가지 신경 이상 증세를 보이다가 폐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그런 사고입니다.
예. 그 납추 한 개만 먹어도 죽는다는 얘기죠. 네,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낚싯줄이나 기타 다른 낚시 쓰레기로 인해서 야생 동물들이 많은 피해를 입고 있다는 말씀을 얘기를 드리니까 굉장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관리사님, 마지막으로 그 낚시인들께 혹시 당부드리고 싶으신 그런 말씀이 있으시다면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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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낚시가 워낙에 많은 분들에게 오래전부터 사랑받아왔던 좋은 취미라는 거는 이제 확실하잖아요.
네.
그렇지만 낚시가 야생동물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다라는 점은 많은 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버려지는 낚싯바늘이나 낚싯줄, 뭐 납추뿐만 아니라 낚시를 하고 난 후에 잔존되어지는 쓰레기마저도 야생동물을 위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하는 낚시가 야생동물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도록 뭐 흔적을 최소화하고 쓰레기를 가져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낚시인들 방금 시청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그 낚시 쓰레기들 저희가 무심코 버리는 쓰레기 하나하나가 이렇게 많은 큰 피해를 가져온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낚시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제 뭐 조그마한 쓰레기 하나라도 무심결에 버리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리고요, 제가 저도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 그 왜 갈매기 같은 그 천연기념물은 아니지만 갈매기 같은 그런 새들을 낚시 바늘로 한번 걸어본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아마도 낚시인 분들이라면 한두 번 정도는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지금 재활관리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갈매기 같이 굉장히 흔한 새들도 낚시 쓰레기 때문에 피해를 입고 구조센터로 옮겨집니다. 그러면 취미로 하는 그런 활동 때문에 또 다른 이면에서는 애꿎은 생명들이 죽어가는 거죠. 그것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이 아마 저도 낚시인이지만 이제까지 그 간과하고 있었던 그런 부분 같아요. 앞으로는 그 사소한 쓰레기도 이렇게 큰 피해를 줄 수 있고 그 뒤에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걸 한 번 정도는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낚시를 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관리사님, 저희가 아까 처음에 큰 고니를, 부상 입은 큰 고니를 보러 왔잖아요.
네. 네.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하고 싶거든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쪽으로 이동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제작진은 낚시 쓰레기 피해로 실제 치료 중인 큰 고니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리가 잘려나간 개체에서부터 매우 다양한 방법으로 피해를 입은 동물들이 재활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놀라겠네요.
와, 저 관리사님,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저
네.
저게.
희고 큰, 예, 아주 예쁘게 생긴, 잘생긴 저 새가 큰 고니인가 봐요.
네.
네, 맞습니다. 저 친구가 이제 큰고니라는 새이고요.
네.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리와 이제 혀에 낚싯줄이 엉켜서 이곳에 오게 된 그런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친구죠.
아, 그러면 지금은 다 제거가 잘 된 상태인가요?
네, 일단은 뭐 그때 생겼던 뭐 구강 내 상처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치료가 끝난 상황이고요. 이제 뭐 겨울 철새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 다가오는 겨울이 올 때까지 여기 머물고 있어야 돼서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아,
만약에 이 낚싯줄이나 이런 걸 제거를 안 했으면 저 고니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이제 낚싯줄이 걸린 채로 발견이 되지 못해서 이제 이곳으로 오지 못했다면 이제 섭식이 불가능했겠죠, 아무래도.
네. 먹이를 먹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네, 낚싯줄이 엉켜 있을 때 이제 구강 내에 거의 가득 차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입속 가득 낚싯줄이 뭉쳐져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섭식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럽게 서서히 죽어갔을 거예요, 아마도.
네. 네. 굶어 죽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아. 선생님, 저기 저어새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저어새의 경우에도 낚시 쓰레기 때문에 그 피해를 굉장히 심각하게 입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네.
여기 온 개체는 낚시 쓰레기 때문에 여기 이것도 낚시 쓰레기 때문에 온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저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자연적인 어떤 현상에 의해서 이제 상처를 입어가지고 이곳에 오게 됐는데, 사실 말씀하셨다시피 저어새 역시 마찬가지로 낚시 쓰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고통을 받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목에 이제 낚시바늘을 삼켜서 저어새가 구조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진 않고요. 네. 네네. 네. 네네. 예. 선생님, 여기 있는 우리는 다리가 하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흰뺨 검둥오리라는 새인데요.
진짜요?
뭐 사실 우리나라에서 사계절 내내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새이기는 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지만 지금 이 친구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낚시를 하는 과정에서 버려졌던 낚싯줄이 다리에 이제 얽혀 매어지게 되면서 자연적으로 다리가 잘려나가는 사고를 겪었어요.
네.
그래서 한쪽 다리를 잃은 채로 이곳에서 구조가 돼가지고 보호를 받고 있는 중이고요.
예, 예. 네네.
사실 한쪽 다리가 없다는 건 자연 상태에서 생활하기에는 큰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헤엄은 사실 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헤엄을 못 치지 않을까요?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육지에 있을 때 이제 어떤 포식자의 공격이나 이런 게 왔을 때 아무래도 네, 회피를 하는 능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하다 보니까 자연으로 돌아가기에는 사실 큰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도망가지 못하죠. 네네. 예. 근데 낚싯줄에 걸려도 그게 다리를, 그러니까 부러질 수 있나요? 잘라질 수 있나요? 낚싯줄 하나에?
네, 낚싯줄이 이제 아시다시피 굉장히 날카롭고 예민하잖아요. 그리고 동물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풀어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풀어내려고 노력은 하죠. 근데 노력을 하다가 점점 더 결국에는 낚싯줄이 더 파고 들어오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거든요.
네네.
그러면 심할 경우에 또 발견이 늦게 되어진다면 신체 일부가 잘려져 나간 채로 발견이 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예, 지금 이곳에 와서 직접 그 낚싯줄과 기타 낚시 쓰레기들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야생동물을 눈으로 확인을 하니까요.
네.
그 심각성이 훨씬 더 피부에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네.
저희 푸른 바다도 앞으로 이런 낚시 쓰레기 같은 것들을 어떤 식으로 잘 수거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계속 생각하고 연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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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환경에 있지만 분명 같은 시대를 함께 살아갑니다. 우리의 이기심에서 비롯된 결과들이 모두가 함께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듯이 우리의 가벼운 생각이 생명을 죽이는 방법이라는 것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어쩌면 앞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기분 좋게 드시고 시원하게 버리고 가셨네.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작년까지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와, 여기 보니까 <laughs> 쓰레기를 마음껏 버리시고 가는 게 사실입니다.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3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벌써 꽉 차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양이 남아있어요. 와, 그래도 이만큼 남았네.